경기도는 최근 무주택자라면 누구나 공공주택에 살 수 있도록 하겠다는 기본주택 정책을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법 개정부터 재원 마련까지 풀어야 할 숙제가 많았는데요. 이와 관련한 토론회가 열렸는데 어떤 발언이 오갔는지 김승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기본주택의 핵심은 공공임대주택의 제공 대상을 취약계층에서 무주택자로 확대하는 겁니다. 공급 방식도 기존 임대에서 임대와 분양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다만 공공아파트를 팔 때는 최초 구매가에 물가 상승률을 더한 값으로 오직 정부에만 팔게 해 시세 차익을 남기지 못하게 설계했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기본주택 공급이 투기 수요와 집값 상승 공포로 왜곡된 주택시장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불로소득을 적정하게 환수하면 뭐 투기할 이유가 없어지는 것이죠. 이 공포 수요를 없애기 위해서는 이제 평생 혹시 세를 살다가 길거리에 남지 않을까 하는 이런 불안을 해소해 줘야 됩니다. 원한다면 좋은 자리에 고품질의 주택을 언제든지 구해서 살 수 있게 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현실성을 두고 가장 먼저 나온 우려는 보편복지에 대한 공감대 확보였습니다. 현행법은 공공임대주택을 취약계층에만 제공할 수 있어 법 개정이 선행돼야 할 부분입니다.
보편적 주거복지를 추구하는 거에 대해서 과연 우리나라 현실에 적당할까라는 문제인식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현실 정확하게 본다면 우리나라 재고량이 전체적으로 해서 세계적 재고량만 보면 세계에서 오 등입니다.
또 대규모 공급을 위한 재원 확보와 함께 장기 추진이 필요하지만 정권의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정책 지속성도 관건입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는 사업 초기에는 채권 발행이 필요하지만 공급이 시작된 이후에 모두 회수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가 보전 구조를 만들겠다. 주택구입 원금과 어, 저 주택 운영비 이렇게 해서 다 충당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운영하겠다는 것이고요. 이 핵심 요지의 용적률을 획기적으로 높이면 어, 임대료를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이 지사는 기본주택 관련법 개정에 앞서 정책의 신뢰를 높이기 위해 고위공직자 백지신탁 제도를 먼저 법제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부동산 안정화를 목표로 한 경기도의 기본주택 실험이 현실화될 수 있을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김승환입니다.